안녕하세요. 나만의 개인맞춤 법무사 김영룡 법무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개인회생을 신청하는 경우에 담보 채권을 갖고 계신 분들이 계시거든요. 쉽게 말씀드리면 내가 집이 하나 있습니다. 아파트가 있는데 요즘에 그런 분들 많죠. 대출이 대부분인 아파트인 거죠. 실례로 제가 진행했던 사건이 남양주에 이제 거주하시는 분이었는데 아파트가 시세가 한 1억 3천 정도 하는 아파트였고요. 근데 담보대출이 1억이 나와 있었어요. 근데 이제 카드가 연체가 되기 시작하니까 가압류가 막 들어오기 직전인 거죠. 근데 이제 다행히 이분이 상담을 시기에 맞춰서 잘 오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개인회생을 진행하지 않고 그냥 놔두면 가압류도 다 들어오고 처분 자체가 어려워진다. 그래서 얼른 급매로 부동산에 내놓고 처분을 하셔라 라고 상담을 드려서 다행히 가격을 조금 낮게 했더니 1억 2,500 정도의 급매로 처리가 돼가지고 2천만 원짜리 월세로 같은 아파트에 이제 이사를 하시고 개인회생을 준비해서 신청을 해서 이제 인가결정까지 잘 받아들인 사건이 있었는데요. 제가 이걸 왜 말씀드리냐면 이분이 만약에 한 달만 늦었으면 상담을 오신 것이, 가압류는 일반적으로 카드가 연체되면 급하게 들어오는 데는 한 달 안에도 들어오고 두 달이면 보통 통상 다 들어옵니다. 부동산이 있는 경우에. 그러면 내가 급매로 내놓더라도 매매가 될 수가 없죠. 이미 1억 3천짜리 아파트에 1억의 담보대출이 있고 가압류가 몇 천만 원이 들어오게 되면 그 가격을 넘어버리기 때문에 그걸 누가 살 사람이 없게 되겠죠. 그럼 이분은 경매가 들어와서 그냥 낙찰이 돼버리면 한 푼도 못 받고 쫓겨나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급하게 사건을 진행해서 다행히 그나마 2,500만 원이라도 이제 월세 보증금으로 사용할 수 있는 돈을 마련을 하고 그렇게 이사를 하셔가지고 지금은 이제 인가결정 받고 잘 진행을 하고 계신 경우인데요. 지금 집에 담보대출이 거의 만땅 차 있으신데 카드도 연체가, 대출금도 연체가 들어가기 시작하신 분들이라면 얼른 전문가에게 전화 주시고 상담을 하셔서 최소한 이사 갈 수 있는 보증금이라도 이렇게 좀 마련할 수 있는 조치를 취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훌륭하게 이용될 수 있는 제도가 바로 개인회생 제도입니다. 개인회생은 법조치를 금지시켜주는 금지명령 제도가 또 있기 때문에 이미 경매가 들어와 있는 사정이더라도 이걸 충분히 이용해서 임차보증금 정도의 돈은 확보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오늘도 이 시간에도 카드나 대출이 연체되셔가지고 어려운 사정에 처해 계신 분들이 있다면 김영룡 법무사에게 전화 주시고 세세하게 상담 받으시면 금전적으로도 아주 큰 이익을 보실 수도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